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역사탐정입니다. 이 영상은 예고한 바와 같이 대문구 문화와 사국시대 이 유물 중 은관을 한 예로 들어서 어떻게 닮은 꼴인가 하는 것을 잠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것을 통해서 다른 유물도 어떻게 닮은 꼴로 표현이 되었나 이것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역사적 문화적 전승은 우리가 의식하든 그렇지 않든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어가는 DNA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보이지 않는 힘은 수천 년 역사 기간 동안에 걸쳐서 형성되어 왔고, 또 오늘날 우리에게는 컴퓨터의 운영체계처럼 우리의 삶이 그 위에서 진행되어 왔습니다. 따라서 이 OS 운영체계가 망가진다면 그 위에서 작동하는 어떤 프로그램도 정상적으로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식도 이와 같습니다. 이것이 지난번에 황남대총 남본 은관을 가지고 대문구 문화와 어떻게 개념이 같은 것인가, 닮은 꼴인가 하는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도출해낼 수 있었던 것은 고대인들이 대문구 문화 토기를 만들고 그 위에 새겨진 문양을 통해서 고대인들이 해를 두 가지 큰 조건으로 보았는데, 그것은 동그란 알과 그 다음에 가장 단순하게 정형화된 최소의 단위로서의 이 불꽃, 이 두 가지를 시조인 큰 햇님의 토템으로서 인식이 되었고, 이것을 후대의 자손들에 이르러서는 이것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변형이 되는 그 과정을 겪어왔다, 거쳐왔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두 가지가 결합되는 과정에서 나타난 그 형태는 이렇게 밑에 보시는 것처럼 알과 살짝 뾰족하게 나온 그 불꽃, 이 형태, 그 다음에 또 이 알과 불꽃이 강조돼서 몸체보다 훨씬 더 큰 그 불꽃 형태, 그 다음에 그냥 불꽃만을 나타낸 형태, 그리고 요 네 번째 보는 이 형태는 알과 그 다음에 뾰족한 불꽃, 그리고 무슨 막대기 같은 이 표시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언급하지 않았던 그 또 다른 특성 중에 세 번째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원과 동그란 것과 불꽃과 그 다음에 이 막대기 같은 것, 이 세 가지가 해를 인식하는 가장 기본적인 속성이고, 그 이외에는 간간이 붉은색이라든지 뜨겁다든지 하는 이런 부수적인 설명으로 이렇게 큰 햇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을 총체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우리에게 전해지는 유물을 바라볼 수 있다면 유물의 형태는 다 달라도 내용은 언제나 동일하고, 그것은 마치 포장지가 달라져도 선물 내용이 같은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알아볼 수 있는 인지를 우리는 metacognition, 메타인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은 주로 귀걸이를 가지고 이렇게 그 앞에 나온 네 가지 형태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경북 성주에서 출토된 금제 세제 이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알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끝부분이, 하단에 있는 끝부분이 살짝 이렇게 불꽃 형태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좀 확대된 사진을 한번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렇게 확대를 해도 불꽃이 살짝 표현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백제 금귀걸이는 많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주 금귀걸이는 보시는 바와 같이 불꽃과 또 알과 그 다음에 가운데 심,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또 그것을 매달고 있는 그 위에 그 모양들은 전부 다 원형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햇님의 자손이고, 이것을 머리에 쓴 사람들은 다 그 공동체에서 지도자가 된다, 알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경주 가는 고리 금귀걸이, 여기에 보면 이것은 불꽃만 표현되어 있습니다. 불꽃만 표현되어 있어서 이것이 세 가지 조건 중에 하나만 되어 있지만 그 앞에 조그맣게 달려있는 이것을 보면 이 태양의 모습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별도로 따로따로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백제 금 가는 고리 귀걸이, 이걸 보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바탕에는 큰 불꽃으로 이렇게 표현해 놨고, 그 또 위에 알과 불꽃을 몸체보다 거의 2배 가까운 길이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고려와 백제는 대체로 불을 위주로 강조하는 경향이 있고, 또 신라와 가락은 알을 대체로 많이 사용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창원에서 발견된 이 금제 세환 이식, 이 금귀걸이는 보면 여기는 정확하게 몸체 알과 불꽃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신라 가는 고리, 금귀걸이. 이것을 보면 여기에 가운데에 제일 밑 가운데에 아래 모양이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을 둘러싸고 늘어진 것은 이 불꽃 모양을 하고 있으며, 또 끝부분에 있어서는 또 다른 불꽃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까 앞에서 봤던 심, 곧 막대기 같은 그러한 것의 본질을 형상한 것으로 생각되고, 따라서 이것도 고대의 그 큰 해님에 대한 그 인식을 아주 잘 드러내고 제일 구체적으로 표현을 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가운데 위에 가보면 여기 중앙에 구슬처럼 둥글게 이렇게 되어 있고, 거기에는 불꽃 모양이 하나만 보입니다. 이 하나만 보인다고 하는 것은 절대 지존인 첫 번째 큰 해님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이 알은 이 큰 알에 소속된 권속들이면서 이런 시기에 선조이기 때문에 그렇게 세 분을 그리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이것이 경주 부부총 금귀걸이, 국보 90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그 알을 다양하게 참 잘 표현된 그러한 금귀걸이로 굉장히 소중한 우리의 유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이제 한번 부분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꽃이 세 개가 있고 밑에는 둥근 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불꽃은 둥근 원에서 알에서 나온 불꽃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불꽃은 알에 소속되어 있는 그러한 토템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통상적으로 이분들을 삼신이라고 우리는 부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알이 둘이 있고 그 위에 보다 큰 모양의 불꽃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 하면 지난번에 설명드린 대로 알과 불은 동일한 개념이기 때문에 이 앞에서 봤던 알이 세 개 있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불꽃을 좀 더 크게 했다고 하는 것은 이분은 이 세 알 중에서 가장 어른이 되시는 분, 첫 번째 큰 햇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기 또 오른쪽 하단부를 확대한 것을 보시면 알이 하나만 있습니다. 이 하나만 있다는 것은 세 개의 알 중에서 뺄래야 뺄 수가 없고 생략할 수가 없는 그 존재, 가장 큰 어른을, 큰 햇님을, 큰 불을 여기에 하나만 뺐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만 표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 개의 알, 세 개의 불, 이 중에서 두 번째, 세 번째에 위치한 그 신분이 그렇게 된 그 햇님은 전체적으로, 역사 전체적으로 보면 아주 중요한 분이긴 하지만 빼고 빼고 또 빼고 해도 도저히 뺄 수 없는 한 분은 최초의 큰 햇님, 큰 알림이라는 겁니다. 이분이 우리가 말하는 아리랑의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아리랑이라는 것은 햇님과 함께, 알과 함께, 큰 불과 함께 이런 뜻이 될 수 있는데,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 아리랑에 나오는 알과 함께의 그 장본인이 되는 큰 알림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 하단부를 보시면 이 전체적으로 몸체가 알로 되어 있고 끝부분을 뾰족하게 함으로써 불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에 심이 있습니다. 이 세워진 일자 같은 거. 그래서 이 귀걸이에는 요 모습에서는 알과 불과 심 이 세 가지가 다 표현이 되어 있어서 가장 이 알의 형태에 대해서 온전하게 표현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작은 이 모양들도 보면 역시 같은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몸체에 불꽃이 있고 뾰족 튀어나온 그 불꽃 몸체에 알을 바탕으로 했고 여기에 또 가운데에 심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다 표현한 것이 주렁주렁 다 달려 있습니다. 이것들은 작은 불, 작은 알, 또 작은 시민 우리가 이렇게 많이 번성하고 이분을 항상 품고 살아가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나타낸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밑에 부분도 보면 앞에서 봤던 거 좌측에 있는 그 모양과 동일합니다. 여기서도 보면 심이 있고 그 다음에 알을 몸체로 하고 그 몸체에 도드라져 보이는 불꽃 형태, 요것이 전부 삼위일체로 표현되었으니까 가장 온전하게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보면 여기에서는 큰 해 안에서 불꽃이 세 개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즉 이 불꽃 셋은 이 큰 해로부터 이렇게 나온 그 권속들이 됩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세 분, 우리가 말하는 삼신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에서 본 바와 같이 앞에서 본 그 형태를 이렇게 보면 알만 하나 있는 것, 그 다음에 알 세 개를 해놓은 것, 그 다음에 알 두 개의 불꽃을 다소 크게 표현해 놓은 것, 그 다음에 알, 태양을 바탕에 깔고 거기서 불꽃이 세 개가 표현된 것, 이것은 다 고대의 시조 인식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대의 상형문자에서 글자로 가장 많이 표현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부자 나중에 살펴볼 텐데 거기에도 보면 이러한 개념들이 가장 많이 반영되어 있고, 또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씩 표현된 것들이 글자로 나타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불꽃 모양과 아까 심이 있는 그 두 가지가 가장 많이 사용되고, 이 알은 어떠한 인척관계를 표현할 때에 많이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대문구문화 토기와 부부총 금귀걸이가 같은 개념을 표현을 했다, 이렇게 알 수 있고, 이 공통점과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대문구 문화의 토기 문양은 해, 불, 그리고 양수와 음수를 나타냈습니다. 이미 설명한 바와 같이 이것은 고대의 시조인식과 또 목의 사회를 설명할 수 있고, 제사에서의 소목이 왜 그렇게 나오는가 하는 그 기원을 설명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또 부부총 금귀걸이 특징을 보면 부부총 금귀걸이는 대문구 토기와 마찬가지로 해와 불 이것을 표현을 했고 거기에 삼신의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최초로 나타나는 글자입니다. 자, 여기에 나타난 최초로 나타난 세워진 작대기, 그것이 아까 보았던 금귀걸이에 있었던 심이라고 표현했던 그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이 주인공은 한 분에게만 해당되는 것이지 그 자손들이 이것을 자기 이름으로 삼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최초로 해를 자기의 토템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 후손들은 이분의 자손이라는 뜻으로 그 해를 자기의 상징으로 삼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심으로 나타나는 일과 또 한 공동체를 전체를 표시하는 그 햇님, 해, 이것과는 성격이 다릅니다. 최초로 나타나는 심, 그 세워진 막대기 같은 글자는 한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고, 태양으로 되어 있는 것은 이분을 시작으로 해서 그 자손들이 대대로 자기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서에서는 이것을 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대 상형문자에서는 알자라고 표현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것이 설문해자에 나온 조선이라는 글자이고, 이것 외에도 그 이전에 사용된 조선이라는 글자가 있기는 하지만 이 허신이 이 글자를 선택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조선이라고 하는 이 안에 들어간 삼신을 포함해서 다섯 분, 이 다섯 분의 이름은 모두가 알을 자기의 상징으로 삼았다는, 햇님의 자손이라고 하는 최초에 세워진 심, 이것을 자기의 상징으로 했던 그런 분들입니다. 이 최초로 심으로 했던 것은 세워진 글자는 이것은 신이라고 읽습니다. 삼신 할 때 신의 글자가 되는 최초의 글자입니다. 그 뒤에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오늘날 우리가 아는 신이 됩니다. 이상과 같이 대문구 토기 문양에 나타난 그 의미와 또 우리나라 사국시대에 한 예로서 금귀걸이에 있는 그 표현된 그 상징성을 비교해 보면 두 유물 사이에 시차가 3000년 이상이 됨에도 불구하고 그 개념이 매우 정확하게 고스란히 전달돼 내려왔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민족의 시작은 알로서부터 시작이 되었고 그 자손들은 알자 혹은 알지로 이렇게 자칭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금귀걸이 거기에서 보듯이 기본적으로 표현되는 것은 동그란 알과 그 다음에 정형화된 최소 단위인 불꽃 두 가지는 들어가지만 특별한 경우에는 한 가지 더 추가해서 불꽃의 한가운데에 연필심과 같은 그 표식이 하나 더 들어가는 겁니다. 그 표식은 세 분의 알 중에서 가장 시조가 되는 분, 가장 첫 번째 어른이 되시는 분, 그분을 가리키는 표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그분만을 가리키는 시칭이 됩니다. 그래서 자손들은 그분의 아들, 그분의 손자, 그분의 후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그 발음은 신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건 설문해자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알을 표현할 때는 알과 불의 두 가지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지만 그 신이라고 하는 연필심과 같은 그 글자는 들어갈 때가 있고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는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조선의 조선 글자라는 원형은 큰알, 곧 큰 해님의 주인공과 그 권속, 자손을 나타낸 글자다. 따라서 사국시대 유물 중에 해석되지 않은 유물은 고조선 초기의 개념이거나 혹은 고조선 시기의 상징물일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다. 결국 아리랑은 오늘날까지 무의식 속에 역사의 DNA를 형성한 한민족의 시조를 기리는 노래임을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리랑, 이 말은 알과 함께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알은 최초의 시조, 그분과 함께 그분의 자손된 알자 혹은 알지인 우리가 부르는 민족의 노래가 되는 것은 매우 당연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노래를 중국이 자기네의 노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어불성설일 뿐만 아니라 그들은 이 안에 들어있는 그러한 정서를 느낄 수도 없고 그냥 기계적으로 부를 수밖에 없는 무미건조한 노래가 될 것입니다. 또 그런 개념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노래 아리랑을 잘 지켜서 우리가 이것을 알짜된 우리로서 자랑스러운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가야 될 것입니다. 이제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을 기약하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